안녕하십니까, 셀코TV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재테크, 탐나는 재테크 시간입니다. 오늘도 아주 특별한 분을 이 자리에 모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쭉 하는 것보다 본인이 본인 소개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두 아이 연년생의 아이 엄마입니다.
어.
네, 그러면서도 이제 일을 하고 있는 워킹맘인데요.
네.
이제 금융 분야에서는 이천십구 년 초부터 일을 해서 지금까지 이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음. 올 들어서 우리나라 주식 시장 분위기도 그렇고 미국 주식 시장 분위기도 그렇고 좀 괜찮아졌어요.
음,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미국 주식 시장이 예전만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는데, 미국 주식장의 매력은 뭐예요?
음, 네, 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시총 상위 기업의 절반 이상을 미국이 이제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큰 시장에서 이렇게 안정성 있게 놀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 유니콘 기업도 훨씬 한국이나 그리고 중국에 비해서도 월등히 많이 생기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주주 친화적인, 아무래도 시장이 오래됐다 보니까 그런 부분까지 있어서 좀 더 마음 편하게 변동성이 이렇게 있다고 해도 미국이 망할 일은 없으니까 그래서 미국 주식을 좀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아. 아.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 뭐 우리나라에 비해서 미국 주식이 더 안정성이 있다.
네. 네. 네.
예. 그렇다면 그 지금 아이 둘의 엄마시니까 아이들도 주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네.
한때 그게 붐이었는데 아이들한테 주식 사주는 거.
네. 그렇죠.
어, 아이들은 무슨 주식을 사주셨습니까?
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같은 엄마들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시장이 안 좋으니까 뭐 미니멀리즘에 아나바다를 해도 모자른데 웬 투자냐 고민하는 엄마들이 있을 테고, 굳이 한다면은 경기 방어주가 낫지 않을까?
예. 예. 예.
아니, 그래도 실적대 강한 경기 뭐 민감주가 낫지.
음.
그리고 아니면은 그냥 우리 아이 미래니까 무조건 성장성이 강한 걸로만 가도 좋지 않을까?
네. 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그거를 다 제쳐두고 이제 워런 버핏의 유언이 있잖아요.
음.
내가 죽으면은 내 재산의 구십 퍼센트를 이 이티에프에 투자를 해라 라고 했던 것처럼 저도 그 이티에프에 처음으로 투자를 했던 종목으로 선택을 했고, 저희 아이도 그 종목으로 원픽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어.
뭘까요?
그 이티에프가 뭐지?
<laughs>
워렌 버핏의 ETF?
네.
그러면 이게 뭉뚱그려 있는 거 아닙니까?
어, 그렇게도 볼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예. 그거 알려주세요.
네.
뭐예요?
<laughs> 바로 스파이, 에스피와이 이티에프입니다.
예, 예, 예.
네.
많이 담고 있죠? 우리나라 분들이. 스파이.
그렇죠.
어.
그렇죠. 뭐 일단은 뭐 열한 개 섹터에 전반적으로 오백 개 기업을 담고는 있는데, 이제 이게 왜 좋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티에프의 나이가 일단은 서른 살이 됐어요, 올해로.
예. 예. 예.
구십삼 년에 생겨서 그 삼십 년 동안에 정말 주식시장에 많은 일들이 일-, 일어났었는데 그걸 다 이겨냈다 하는 저력이 있고 그만큼 또 안정성이 있다라는 부분도 있고요.
예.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배당 같은 경우는 일 점 오오 퍼센트 배당률이어서 좀 어떻게 보면 배당률은 작지 않나 할 수 있는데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주가를 보면은 이제 최근에 엄청 폭등을 하는, 폭등을 했다가 코로나 이후에 최근에 되게 조정을 많이 받는 것처럼 보여도 아, 이렇게 장기적으로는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음. 음. 조정 많이 받았죠. 아, 예.
이 안에 뭐 에스앤피 오백 열한 개 섹터에서 뭐가 들었냐라고 했을 때 짠, 보시면 상당히 다들 익숙한 로고들이잖아요.
음. 예, 예.
예, 상위 열 개 기업들이 이런 식으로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투자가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에스피와이지라는 그런 이티에프가 열 배 정도 싸거든요.
음. 음. 네.
예, 사십 달러 G, 네.
에스피와이지요? 아, 그런 게 있어요?
ETF. 그거는 이제 사십 달러 선으로 같은 지수를 추종은 하는데 가격은 저렴하게 할 수 있고, 또 이제 뭐 수수료 부분이 나는 저렴한 게 좋다, 아니면 난 그래도 양이 많고 좀 오래되고 그런 부분을 또 추구하는 게 좋다 하는 것들을 좀 입맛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어. 네. 아, 스파이 오랜만에 들어봤어요.
네. <laughs> 그쵸.
그게 한창 서학개미 막 얘기할 때는 그냥 눈만 뜨면 스파이, 스파이 그랬는데, 예.
네. 그쵸. 요즘에 뭐 서학개미들이 뭐 티큐큐큐 사다가 에스큐큐큐 엄청 몸담고 막 그런 식으로 이제 위험하게 나스닥에 반대로 투자하시는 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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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게 했죠. 예, 두 배, 세 배짜리 곱버스 타고 막. 예.
그쵸. 네.
요즘 좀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더 투자하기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네.
미국 주식이?
네, 그런, 그런 부분도 있어요. 네, 아무래도 올해 한 해 뭐 V자 반등이라거나 뭐 코로나 폭주 기간 열차 탄 것처럼 쭉 이렇게 가는 것만큼은 어렵겠지만, 그래도 이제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의 미국의 그런 성장 가능성 같이 보고 이야기 나눌 거리도 되게 많이 생길 것 같고 여러모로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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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세 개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추천해 주신 건 스파이예요.
저는 이제 스파이를 첫 종목으로 저도 이제 사긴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요.
예. 네. 예, 예.
오래된 게 저는 좀 안정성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예.
네.
이사님이 지금도 투자는 계속하고 있는 거죠?
네네네.
예.
어, 저는 이제 금리 인상 시기가 올 거다라는 이제 그 시기서부터는 사실 이제 개별 종목들은 매도를 많이 했고요.
아.
이제 둘 것은 두고 그 상태에서 계좌 어플을 잠시 지워뒀었어요.
예. 아, 진정한 선수시네요.
네. <laughs> 너무 이제 마음앓이 하는 게 싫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참을 땐 참을 줄 아는 거네.
<laughs> 네.
예. 야, 그러면 투자 성향은 어땠습니까? 공격적이었습니까? 이를테면 사냥꾼 스타일이었습니까?
어, 저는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을 때 되게 안정 추구형인 줄 알았는데 안정적인 거 이렇게 포트폴리오에 담아놓고 나니까 점점 점점 어어어 이렇게 돼서 사실 저도 솔직히 세 배짜리도 되게 좋아했고, 예, <laughs> 테마에도 이렇게 또 도전해본 적도 있고.
농부 스타일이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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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통 땡겨 쓰시고 그랬어요? <laughs>
마통까지는 이제 안 했지만은, 예, 그런 투자를 경험은 해봤다라고.
예, 예. 아, 본인이 했던 것 중에서 수익률이 가장 좋았던 건 뭐 어떤 종목이었고 어느 정도 수익률을 거둔 거였어요?
네. 어, 퍼센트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 사실 그 이제 미국 유가에 투자한 유에스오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아픈, 유일하게 아픈 손가락이었는데 이제 마이너스 유가로 떨어질지 사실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 어. 아, 그때 진짜 제로도 아니고 마이너스 간 적이 있었죠, 유가가.
네. 근데 제가 남의 말 듣고 산 적이 없었는데 유에스오는 꼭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처음으로 <laughs> 남의 말 듣고 샀었는데 그 구간을 잘 버티고 나니까 그쪽이 많은 점수를 또 얻게 되더라고요.
예. 아, 그 백 달러 이상 올라갈 때도 가지고 계셨어요?
아, 거기, 거, 그 부분은 이제 저희 남편이 또 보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노코멘트 하는 걸로. 네.
우리가 지금 이제 그 미국 주식 그 생활 속에서 꾸준히 갈 만한 미국 주식 종목이 있다면 뭐가 있겠습니까?
네.
워렌 버핏 같이 코카콜라에 투자할까요?
아이들한테 주고 싶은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아까 방송 전에 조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테멘, 네, 테슬라를 <laughs> 좋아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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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슬라는 근데 이게 저 많은 분들의 의견이 좀 갈리더라고요.
네.
예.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에서는 뭐 테슬라의 옛날에 그 정말 미친 듯한 정말 폭등, 뭐 그런 시장 심리를 좌우하는 테슬라 하나의 시장이 모두 갈린다, 막 이런 정도의 시장은 오기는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그렇지만은 그 내 아이한테 뭐 이런 스파이가 아닌 단일 종목을 투자를 해서 지켜본다라는 의미에서 나쁘지가 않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제 자료를 한번 좀 준비를 해봤어요.
네.
일단은 그런 뭐 전기차, 에이아이, 반도체, 뭐 트럭, 뭐 로봇 요런 것들을 이제 수직 계열화시킨 유일한 기업이다.
음. 음. 음.
뭐 실적 같은 경우도 상당히 뭐 사상 최고 이 와중에 낸 부분도 있었고, 이 부분은 이제 경쟁사 대비 매출 추이예요.
음.
여기에 뭐 테슬라, 니오, 뭐 폭스바겐, 비와이디 뭐 여러 가지 현대까지 다양한 이제 기업들이 있는데, 어, 이 부분에 있어서도 테슬라가 아직까지는 기승전 실적이 가장 중요한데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이제 제가 또 주목하는 기대 요소 있잖아요.
음. 음.
뭐 단기로 테슬라 좋다라고 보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장기로 봤을 때는 이 기업이 항상 앞서갔다라는 부분은 이제 팩트적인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메가팩이라는 테슬라의 전용 이 대용량 배터리예요.
음. 예.
이 테슬라 에너지가 이렇게 생산을 하는 부분인데, 이게 개당 이백만 달러 이상의 메가팩을 연간 만 개씩 생산을 한다고 했을 때 테슬라의 이백억 달러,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매출보다도 삼십칠 배나 삼십칠 퍼센트, 배가 아니라 삼십칠 퍼센트나 많은 이런 매출을 선사해 줄 수 있는 그 히든 카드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 있고요.
음. 음. 음.
이 부채보다 자본이 지금은 많은 상황이다. 이런 현실적인 부분이 있고요. 그러니까 좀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상황이 안 좋은데도 오십억에서 최대 백억 정도의 자사주 매입을 할 생각이 있다 라고 밝혔기 때문에 뭐 트위터 이슈나 다른 거 뭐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고, 참고로 그 옆에 보시면은 애플, 아마존 이런 부분도 뭐 애플의 부채가 팔십이 퍼센트, 뭐 자본 십사 퍼센트, 아마존 같은 경우는 자본 삼십이, 부채 육십팔 퍼센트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다른 기업이랑 견줘 봤을 때도 그렇게 어, 만만하게 볼 기업은 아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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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자율주행이 어차피 선두 기업이라는 건 뭐 누구나 인정하는데, 예, 또 하나 반대 얘기는 자율주행이 진짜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에, 승차감 못지않게 하차감이라는 게 있는데, 전기자동차 초창기에는 테슬라가 분명히 승차감, 하차감이 다 좋았었는데 지금 벤츠하고 비엠더블유에서도 다 전기차를 만드는 마당에 테슬라가 언제까지 승차, 하차감이 다 좋을 것인가에 대한 퀘스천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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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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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말씀은 좀 덧붙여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어. 근데 예를 들면은 뭐 코카콜라, 펩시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코카콜라가 일 등, 펩시가 이 등 이렇지만은 매출 부분에 있어서는 펩시가 훨씬 더 우위에 있잖아요.
네. 어, 일, 이 등 차이가 엄청나죠. 예.
그쵸. 근데 코카콜라는 단일 이제 콜라에 좀 더 집중을 한다.
예.
물론 뭐 생수나 여러 가지도 하지만은 뭐 펩시 같은 경우는 스낵이랑 이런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다각화를 했기 때문에 매출을 더 많이 끌어올릴 수가 있는데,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이제 자율주행으로 앞섰지만은 로봇 데이터 센터 뭐 관련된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그리고 배터리 문제까지, 그리고 뭐 리, 리튬 같은 경우도 직접 이렇게 생산을 하겠다, 광산을 인수해서 뭐 이런 부분이 있어서 훨씬 그 다각화에 대한 기대가 좀 실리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음. 우리 아이한테 미국 주식을 사준다면 단연 스파이와 테슬라다.
예.
그 다음에 한 두세 개 정도만 더 알려주시면요.
코카콜라도 좋아하고요.
예.
뭐 나이키도 좋아하고요. 네, 아무래도 일상 속에서 아이랑 단순히 이제 주식이 오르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아이가 지금 몸에 걸치고 있는 그런 제품과 관련된 기업들을 했을 때, 네.
어. 예. 아, 생활 밀착형? 예.
그리고 지금 뭐 소비주가 또 불황에 좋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이야기거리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예.
네.
예. 어, 미국 주식에서 딱 하나만 투자한다면 스파이.
스파이입니다. 네.
아, 역시 스파이의 사랑.
하나만 한다면.
예.
<laughs>
에스피와이 치셔야 됩니다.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 먼저 주식에 대한 얘기를 어, 주식 전문가 김수현님과 나눴습니다.